우리 주변의 알고리즘이 무엇이 있는지 제 예시를 두 가지 갖고 왔습니다. 보시면 vending machine, 네, 자판기죠. 자판기에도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학교에서 보는, 여러분 직장에서 보는 그 자판기는요, 플라스틱으로 그냥 쓰리디 프린팅하고 뭔가 주물을 떠서 찍어낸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동전이 들어가고요. 음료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사람이 있지 않는 이상은 반드시 뭔가의 칩셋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씨피유, 쉽게 말해서 운영체제가 있어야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동전 넣는다고 이게, 이게 나오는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자판기에도 역시 아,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개념을 갖고 설명을 해드리자면, 자판기는요, 입력 명확하죠. 동전 또는 지폐, 나오는 거는 음료수가 되겠습니다. 그 명확성, 유한성, 효율성이라는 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요, 얘네들은요 굉장히 명확합니다. 여기 현재 안에 얘가 알아야 된 요 알고리즘의 입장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알고리즘 입장에서는 현재 잔고가 얼마 있는지, 사용자가 천 원짜리를 넣었을 때 잔돈 구백 원이든 천 원이든 백 원짜리로 줄 수 있는지, 또는 음료수가 현재 몇 개나 남아있고 혹시나 비어있는 음료수는 없는지 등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개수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 근거로 이, 이 친구들은 자판기에 보시면 동전 없음, 오십 원짜리 없음 또는 음료수 뭐 없음 이런 게 뜨잖아요. 어떤 점이 또 명확하냐면은 동전을 육백 원을 넣었어요. 그럼 칠백 원짜리, 팔백 원짜리 음료수에는 버튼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백 원짜리 이하에 플러스 음료 재고가 있는 것들에 가능한 불이 들어오겠죠. 일단 명확하다는 거고, 효율적이라는 건 뭐 당연한 얘기인데 효율성은요, 제가 다음 예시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효율적인 경로로 얘가 사용자들을 안내한다 이런 거고요. 여기서는 사실 유한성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설명하기 좀 어렵지만은 유한성은 이런 겁니다. 동전 넣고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 음료수를 주면 이제 마침표가 찍힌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 지금 마우스 커서를 보시면 얘가 대기 모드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라이노 command에서도 또는 한글 파일, 워드 파일 등에서도 마우스 커서에 이렇게 글자 쓸 수 있는 요 커서에 깜빡 깜빡 대기 모드, 이게 바로 전에 사용자가 요청했었던 모든 command 끝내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이렇게 종결성을 갖고 있습니다. 유한성, 종결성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vending machine 알고리즘 하나 개발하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흔히 말해서 쉽게 말해서 프랜차이즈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서울시청에다가 자판기를 두고 서울역에다 두고 홍대에다 두고 연세대에 두고 부산역에다가 자판기를 둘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하나 개발하면은 이것저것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서울시청 앞에 자판기를 두기 위해서 물론 뭐 법적인 절차 이런 게 있겠지만 어쨌든 둔다고 치면 서울시청역용의 알고리즘을 만들어 놓고 여기서는 뭐 데자와를 안 판대. 그럼 데자와는 빼고 가격 같은 거 다시 입력하고 라는 약간의 커스터마이징을 통하면 요 자판기를 그대로 쓸 수 있겠죠. 서울역도 마찬가지. 홍익대학교에서는 데자와가 있는데 여기 예를 들어서 오란씨가 빠진다. 그럼 오란씨를 뺀 알고리즘을 이렇게 컴퓨터로 입력을 해가지고 조금 넣는 정도의 수고로움은 있겠지만 어쨌든 요 알고리즘을 그대로 이렇게 바, 바꿔서 복사해서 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더 들어드릴게요. 두 번째는 이제 길찾기 알고리즘, pathfinding 알고리즘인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clears throat> 그 여러분 네이버 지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지도의 어플리케이션은 하나의 알고리즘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쓰는 모든 어플리케이션, 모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피씨 어플리케이션은 알고리즘으로 되어 있다고 해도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프로그래밍을 공부하시면요, 요게 어떻게 보이냐면 여길 입력 출력이잖아요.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에서는 argument 나오는 게 리턴입니다. 나중에 프로그래밍 공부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인자와 return, input, output 같은 겁니다. 어쨌든 프로그래밍과 알고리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고 모든 어플리케이션은 다 알고리즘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길 찾기 알고리즘 하나로 우리는 다음 지도를 만들 수 있고 네이버 지도를 만들 수 있고 구글 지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입력 데이터는 특별하게 두 개가 들어가죠. 앞에 얘는 뭐 동전만 들어간다고 치면 얘는 현재 내 위치 그리고 내가 가고자 하는 위치를 입력을 해야겠죠. 아주 명확하게. 명확성, 효율성 그리고 종결성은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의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 결과값으로 아웃풋으로 뭐를 주냐, 바로 패스를 줍니다. 이것을 뭐 빨간 선으로 표현하냐 파란 선으로 표현하냐는 어플리케이션마다 조금씩 커스터마이징이 됐기 때문에 달라 보이는 것이고, 길 찾는 알고리즘 자체는 모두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교통 상황을 뭐 실시간으로 받고 이런 것도 들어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를 갖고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앞에 자판기 알고리즘보다 좀 더 설명하기가 쉬워요.
일단 인풋 있죠. 아웃풋 있죠. 또 뭐가 있어요? 명확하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내비게이션을 쳐보면은 제가 이 속도로 가니까 앞에 이십일 분 만에 도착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 예를 들어서 뭐 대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걸려, 이렇게 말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십칠 분, 십팔 분 이렇게 걸린다. 또 직진하시다가 삼십 미터 앞에서 우회전, 이런 식으로 되게 명확하게 알려준다는 거고, 효율성은 말할 것도 없고 당연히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알려주겠죠. 음, 그리고 제가 저기 자동차 안에 있는 내비게이션을 옛날에 한번 쓴 적이 있는데 가-, 강변북로를 잘 가다가 합정역이, 합정역이 사무실이거든요. 강변북로를 가다가 용산으로 빠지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시 나와서 제가 빠졌던 그곳으로 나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건 왜 그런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말도 안 되는 알고리즘 말고는 보통 가장 효율적인 경로로 알려주게 되겠죠. 예, 이해가 안 됐었던 그런 경험이었고, 세 번째, 유한성이라는 건 뭐다? 우리가 패스로 경로를 알려주고 우리가 도착하면은 앱이 종료되잖아요. 왜? 이게 끝났다는 걸 얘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어플리케이션을 publish를 하면은 A 유저, B 유저, C, D, E 요 다섯 명이 한 번에 다운로드 받아서 앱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가 어플리케이션 한번 개발했으면은 아까 자판기 같은 경우는 서울시청에, 서울역에, 부산역에 자판기에 이제 자, 그 음료수도 채워넣고 동전도 빼고 뭐 지폐 채워넣고 빼고 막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자판기가 조금 다른 점이 어플리케이션이니까, 네, 어플리케이션이니까 우리가 앱스토어에 공개해서 다운로드만 받으면 즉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좋은 점은 내 요거를 업데이트를 했어. 뭔가 오류 상황이 발견돼서 업데이트를 하면은 아까 자판기 같은 경우는 데자와를 팔다가 데자와를 뺀대. 그러면 가가지고 거기 데자와 다 빼고 그 커버 이미지 있죠. 저기 예시 자판기 그 고를 때 보는 그거, 그것도 빼야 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코딩 몇 줄만으로, 물론 몇 줄은 아니겠죠. 되게 많은 줄이겠지만 코딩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은 여러분 업데이트 됐으니까 다시 받으세요 하면 받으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걸 온라인이라고 해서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 놓은 겁니다. 참고로 이 친구는 약간의 디테일인데 업그레이드 하지 않은, 아직 최신 데이터로 업데이트 하지 않은 친구는 요 색깔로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들 주변에 있는 알고리즘입니다. 이제 요 시각을 갖고 여러분들 주변을 둘러보면 별게 다 알고리즘으로 보일 겁니다. 정수기도 되게 좋은 알고리즘 중에 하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버튼을 누르면 왜 뜨거운 물이 나오고 이 버튼을 누르면 왜 찬물이 나올까? 그냥 뭐 코딩을 생각해보라는 게 아니라 얘가 내가 자판기한테 예를 들어 이렇게 자판기가 있어요. 근데 여기 자판기가 고장났어. 그러면 자판기를 대신할 사람이라고 할게요. 그 사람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자판기랑 똑같이 이 사람이 구동을 하게 될까? 음, 회사 동료들한테 그런 걸 시키면 안 되고 이제 가정인 거죠. 어떤 친구한테 자판기랑 똑같이 행동하도록 하려면 어떻게 명령해야 될까? 그걸 생각해 보란 말입니다. 정수를 누르면 요구 있는 물을 줘. 온수 누르면은 여기 있는 거를 주면 되고 요거는 항상 데워놔야 돼. 온도가 몇 도 이하면 여기 경고를 띄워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잘 설명하는 거는 알고리즘을 잘 만들 수 있는 기본 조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래스호퍼가 잘 알아듣는 방식으로 설명하면은 그래스호퍼를 잘하는 거고요. 컴퓨터 언어로 컴퓨터한테 잘 설명하면 프로그래밍을 잘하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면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 이것도 나름의 프로그래밍이라고 할 수 있는데 논리적인 그 생각의 순서를 잘 정돈해가지고 되게 논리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이거 얘기는 제가 계속 앞으로도 계속 할 건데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문제 해결 절차 알고리즘. 알고리즘은요 다섯 가지 특, 그 특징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알고리즘은 결과적으로 요 세 가지는 생각해 주세요. 뭐냐면 알고리즘은 요 다섯 가지로 구성된 것들은 알고리즘이라 할 수 있는데 걔네들은 또 요런 특징이 있어요. 뭐냐? 재사용이 가능하다. 아까 자판기 그리고 아까 길찾기에서도 봤죠. 한번 만들고 끝이 아니라 이걸 계속 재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 시뮬레이션 그리고 최적화할 수 있다는데 여기서의 시뮬레이션은 다른 그래스호퍼 앱을 설치하면은 빛환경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 또는 구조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물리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고 또는 이건 제가 마지막 파트에서 알려드릴 건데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그런 시뮬레이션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optimization, 최적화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갈라파고스라는 component를 사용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